놀라운 주의 사랑 위로자 위로자 피난처 되신 나의 영혼 온 맘 온 맘 다해 찬양하십시다. 주를 경외하리. 마음을 여시고 온 땅이여 주님께 외쳐라. 능력과 위엄의 왕 되신 주 소리쳐 주의 이름 높이. 뒤에 이어서 기억 못할 거예요. 무의식에서 전혀 기억할 수 없는. 근데 의외로 어머니 태중에 상처를 받고 태어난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어머니들이, 우리 세대의 어머니들이 옛날에 살기가 너무 어려우니까, 그러니까 임신을 해가지고 낙태를 시도를 했다든지, 아니면 임신하는 중에 부부간에 굉장한 불화가 있었다든지, 아버지에게 아버지가 술 드시고 오셔갖고 어머니를 막 부탁하는데 뱃속에 있던 아기가 충격을 받는다든지, 뭐 이런 일들이 막 비일비재했죠. 많이 있습니다. 태중에 상처를 받고 태어나는 거예요. 태어날 때부터. 그게 어떻게 우리가, 자, 이제 일과 가겠습니다. 일과. 일과 운명을 바꾸는 기회. 운명을 바꾸는 기회. 그 서문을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혹은